안녕하세요. 저는 스타일리스트 이태희라고 하고요. 제 인스타 아이디는 L E 여섯 개 그리고 T H입니다. 일 번, 이 번 착장은 셔츠와 니트로 스타일링을 했는데 좀 클래식한 무드랑 빈티지한 캐주얼 무드를 약간 mix match해서 다양한 버전으로 선보이려고 노력을 했고요. 그래서 좀 심플하지만 기본적인 아이템으로 좀 다양한 스타일링을 보여드리려고 했습니다. 삼 번은 Yale의 후드로 스타일링을 했는데 wide한 off white 팬츠로 mix match해서 와이투케이 무드도 살리면서 Yale의 후드가 좀 crop한 기장이다 보니까 좀 wide한 off white 팬츠에 부츠로 좀 힘을 줘서 가을에도 좀 입을 수 있는 look을 좀 완성시켜 봤습니다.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상의가 주는 힘이 있어서 하의는 최대한 심플하지만 wide하고 좀 기장 긴 팬츠로 힘을 줬고요. 캐주얼하고 스포티한 무드를 살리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 그래서 평상시에 뭐 일상복이나 아니면 운동하실 때도 연출하는데 도움이 될 수 있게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. 오늘 촬영 너무 재밌었고요. 특히 강아지랑 같이 촬영해서 너무 귀엽고 행복한 촬영이었습니다. 안녕.